날짜 칠월 십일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절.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시편 백사십구, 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죽음을 정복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 저의 창조주 하나님이시여. 제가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오, 지극히 높으신 분이시여. 제가 주님의 이름에 찬양을 부를 것입니다. 제가 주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할 것입니다. 제 마음이 주님의 구원 안에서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후하게 대우하셨으니 제가 주님께 노래할 것입니다. 주님은 저에게 호흡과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저의 힘이시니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제가 주님의 임재 안에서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의 이름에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오, 위대하고 경외로운 주님이시여. 주님은 하늘을 기울어지게 하시고 친히 내려오시며 주님의 발밑에 흑암의 구름이 있습니다. 주님은 그룹을 타고 나시며 바람의 날개 위에 높이 날아오르십니다. 주님은 어둠을 주님의 은신처로 삼으시고 흑암의 물과 빽빽한 구름을 주님의 거처로 삼으십니다. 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시여. 주님의 꾸짖음에 바다 밑이 드러나고 주님의 콧김에 땅의 기초가 드러납니다. 주님은 저를 저의 강한 원수와 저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영원히 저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 저의 구속주여. 제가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주님의 이름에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